예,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시간에 계속해서 민수기 팔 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팔 장을 저희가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몇 가지 영적 교훈을 팔 장에서 좀 더 찾아보려고 합니다. 예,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저희의 마음에 비춰주셔서 저희가 이 어두운 세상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먼저 민수기 팔 장, 음, 이번 시간에는 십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구 절. <clears throat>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예물로 주어 회중의 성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섬기는 일을 하게 하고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재앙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주께서 레위 사람들에 관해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에 따라 레위 사람들에게 행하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 사람들이 정결하게 되어 자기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주 앞에 헌물로 드리고 또 그들을 위해 속죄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니 그 뒤에 레위 사람들이 들어가 회중의 성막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자기들의 섬기는 일을 행하니라. 주께서 레위 사람들에 관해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저들에게 행하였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들에게 속한 일은 이러하니 곧 스물다섯 살이 넘은 자들은 들어가 회중의 성막에서 섬기는 일을 할 것이요 쉰 살이 넘은 자들은 성막에서 섬기는 일을 그만두고 더 이상 섬기지 아니하되 다만 책무를 지키기 위해 회중의 성막에서 자기 형제들과 함께 섬길 것이요 섬기는 일을 하지는 아니하리라. 너는 레위 사람들의 책무에 관하여 그들에게 이와 같이 행할지니라. 예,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섬김을 위해서 레위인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예, 우리는 앞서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레위인들을 선택하셔서 대제사장인 아론을 돕게 하신 사실을 살펴, 살펴보면서 이제 이들을 신약의 그리스도인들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대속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다 왕가의 제사장이죠. 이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잘 나와 있죠. 그러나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께 대한 찬양을 너희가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구약의 레위인들이 대제사장을 돕는 일을 했듯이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돕는 일을 해야 하죠. 이 민수기 팔 장에 의하면요, 레위인들을 특별하게 선택했고요. 또 해야 할 일이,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율법에 정해져 있었고요. 또 대제사장에게 주어졌고요. 또 그들이 깨끗하게 되었고 정결하게 되었고 주님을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점은 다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예, 충분히 뭐 어렵지 않게 우리가 이러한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 한번 이제 십구 절과 또 저희가 어, 좀 생각해 봐야 될 몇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절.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예물로 주어 회중의 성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섬기는 일을 하게 하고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재앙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예, 레위인들은 대제사장을 돕는 일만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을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거하도록 돕는 일을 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로 인해서 벌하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는 것이 레위인들이 하는 일의 목적이었습니다. 우리도 구원받아서 왕가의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돕는 일을 해야 합니다. 다른 형제 자매들이 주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도록 그들을 또 말씀으로 섬기면서 도와주어야 합니다. 다른 형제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자신의 일이라고 굳게 믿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은 큰 착각에 지나지 않아요. 주님께서는 누구에게도 그런 임무나 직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형제를 고소하는 것은 마귀가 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할 일은 다른 형제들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무슨 일을 해야 되냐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죠. 기적을 행하시거나 이런 것을 제외하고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다른 형제 자매들에게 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형제들을 고소하는 일을 하지 않으시죠. 그 일은 우리가 하지 않는 겁니다. 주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 그건 나중에 심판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형제를 심판하거나 정죄하거나 비난하라는 임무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에서 우리가 어떻게 다른 형제자매들을 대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너희는 모든 쓴 것과 진노와 분노와 소리 지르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히 대하며 상냥한 마음을 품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우리는 다른 형제에 대한 모든 악의를 버리고 비방하지 말아야 하고요. 서로 친절하게 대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마지막에 기록된 이 두 줄에 구원받은 모든 사람이 순종한다면 교회 대부분의 문제가 사라지게 될 겁니다. 만일 마음속에 다른 형제가 고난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무엇인가 정말 대단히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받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고난받기를 원하는 것은 마귀예요. 욥기를 보면 이러한 사실이 잘 나와 있죠. 때로는 필요에 의해서 주님께서 우리가 고난을 받도록 허락하시지만 그것은 원하시는 뜻에 따른 것이 아닙니다. 마치 주님께서 우리가 죄를 짓기를 원하지 않으시지만 우리가 죄를 짓는 일이 일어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우리는 다른 형제를 향한 모든 악의를 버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선 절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가득하기를 원하는 것은 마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축복이 가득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넘치는 생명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다른 사람에게 저주를 선포하는 일을 하지 않았어요. 제사장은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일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일을 하지 말고 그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도록 돕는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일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레위 사람들에게 속한 일은 이러하니 곧 스물다섯 살이 넘은 자들은 들어가 회중의 성막에서 섬기는 일을 할 것이요 쉰 살이 넘은 자들은 성막에서 섬기는 일을 그만두고 더 이상 섬기지 아니하되. 예, 레위인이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는 나이는 스물다섯 살이고요. 이제 성막에서 섬기는 일을 그만두는 나이는 이제 쉰 살이 넘었을 때죠. 이십육 절 다만 책무를 지키기 위해 회중의 성막에서 자기 형제들과 함께 섬길 것이요 섬기는 일을 하지는 아니하리라. 너는 레위 사람들의 책무에 관하여 그들에게 이와 같이 행할지니라. 예, 본문에 의하면 레위인들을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부류는 아직 섬기기에 어린 사람들이죠. 두 번째 부류는 섬길 나이가 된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부류는 나이가 들어서 섬기는 일을 그만두었지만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젊은 나이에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성경에 의하면 너무 어려서 섬기는 사역을 할 수 없는 나이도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하는 경우는 정말 극도로 희귀합니다. 어린 형제들에게서 이러한 성숙한 태도를 기대하면 실망하게 될 거예요. 성장을 방해하는 것은 자기애입니다. 자기애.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 자기만을 사랑하는 마음이죠. 모든 미성숙은 자기애에 뿌리를 두고 있어요. 모든 죄의 중심에는 자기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어린아이가 자신만을 사랑하는 것은 그렇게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아담의 본성을 타고나서 아무런 훈육도 받지 못한 아이는 오직 자기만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사역자로 세우지 않는 거죠. 젊은 청년이 자기만을 사랑하는 것도 흔한 일이에요. 그래서 젊은 청년도 교회를 인도하는 사역자로 세우지 않는 거죠. 성경은 집사나 장로의 자격 중에 자녀들을 두어야 함을 강조하는 부분이 있죠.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오 절까지 남자가 감독의 직무를 사모하면 선한 일을 사모한다는 이 말은 참된 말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반드시 책만 받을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며 깨어있으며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으며 행실이 바르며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며 가르치는 재능이 있으며 자기를 술에 내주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익을, 이익을 탐내지 아니하며 오직 인내하며 말다툼하지 아니하며 탐욕을 부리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서 자기 자녀들을, 복수의 자녀죠, 모든 위엄으로 복종시키는 자라야 할 것이며 남자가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있으리요. 팔 절 이와 같이 집사들도 마찬가지예요. 반드시 신중하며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아니하며 자기를 많은 술에 내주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익을 탐내지 아니하며. 십일 절 이와 같이 그들의 아내들도 반드시 신중하며 헐뜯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일에서 신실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을 잘 다스릴지니라. <clears throat> 여기서도 복수의 자녀들을 말하고 있죠. 교회를 인도하는 사람의 자격으로 결혼해서 가정을 가지고 복수의 자녀들을 두도록 하는 이유는 그래야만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되면 자기 외에 다른 사람을 돌보고 염려하고 섬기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돼요. 희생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희생. 가정을 돌보지 못한다면 교회도 돌볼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결코 다른 사람을 섬기고 교회를 인도하는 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가르칠 수 있지만 사랑하는 법은 모른다면 결코 교회의 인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지식은 있지만 사랑은 없다면 주님의 양떼를 인도할 수가 없습니다. 형제를 사랑할 수 없다면 결코 형제를 인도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아직 성장하지 않은 어린 사람들은 섬기는 일에서 배제하셨어요. 이십오 세 이하는 배제하셨죠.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형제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건 어떻게 하느냐? 희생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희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항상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그분을 사랑함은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어떤 사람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자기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하는 자니 자기가, 자, 어, 자기가 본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어찌 자기가 보지 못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으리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자기 형제를 사랑하라는 이 명령을 우리가 그분께 받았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도 사랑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거짓말이라는 이유겠죠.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섬김을 위해서 레위인들을 선택하셨고요. 그 레위인들 중에서 섬기는 일을 할 수 있는 연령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이십오 세부터 오십 세까지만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하셨죠. 사람의 인생 중에 이 기간은 가장 바쁜 시기이기도 합니다. 가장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연령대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이 연령대를 선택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연령대에는 육체적으로 가장 일을 잘할 수도 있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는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이 연령대가. 이 연령의 세상에서도 가장 완-, 왕성하게 일을 합니다. 그렇죠. 이 나이대에서. 또한 가정에서도 아이들을 키우고 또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 그런 나이죠. 따라서 주님을 섬기는 일도 이 연령대가 가장 잘할 수 있습니다. 가장 잘 일할 수 있는 시기에 주님을 섬겨야 합니다. 세상에서 모든 힘과 시간을 다 쓰고 나서 너무 늦은 나이에 교회를 인도하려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지정하신 일반적인 길은 아니에요. 물론 예외도 있고 나이 든 사람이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 것도 충분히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좀 더 젊었을 때 힘이 있고 체력이 있고 머리가 잘 돌아가고 열정이 넘칠 때 주님을 섬긴다면 주님께서 더욱 값지게 쓰실 겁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다시 쉰 살이 넘은 자들은 성막에서 섬기는 일을 그만두고 더 이상 섬기지 아니하되, 여기서 섬기지 아니하되 할 때 섬김은 서브입니다. 서브. 다만 책무를 지키기 위해 회중의 성막에서 자기 형제들과 함께 섬길 것이요. 여기서 섬길 것이요는 minister예요. 다릅니다. 섬기는 일을 하지는 아니하리라. 이게 우리나라 말로는 이 서브와 minister를 다 섬긴다라는 말로 번역했기 때문에 약간, 어, 한국 독자들은 좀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번역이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맞죠? 서브도 섬기는 거고 minister도 섬기는 거예요. 근데 한국말과 영어가 좀 다를 뿐이죠. 예, 한국말로는 맞게 번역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한국 독자들은 섬기지 않는다고 했는데 또 섬긴다고 한 건 무슨 말이지? 이런 의미가 생길 수 있죠. 신, 쉰 살이 되어 섬기는 일에는 이래서 공식적으로 물러난 레위인도 다른 형제들과 함께 섬기는 자리에서 일하지만 섬기는 일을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성막에서 주님을 섬기는 일에서는 은퇴하지만 서브, 다른 형제들을 섬기는 일, minister, 이 일은 계속함을 의미합니다. 어, 디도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직 너는 건전한 교리에 합당한 것들을 말하여 연로한 남자들이 맑은 정신을 가지고 신중하고 절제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에서 건전하게 하고. 성경은 건전한 교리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재림이나 천년왕국이나 아마겟돈에 관한 교리를 말하지 않고 신중함과 절제와 믿음과 사랑과 인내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은혜 안에서 자라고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의미는 바로 이러한 것들이 자라는 것을 의미해요. 아무리 재림이나 천년왕국에 관한 교리를 제대로 알고 있다 해도 신중하지 않고 절제하지 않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에서 건전하지 않다면 결코 영적으로 성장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의하면 건전한 교리는 머리의 상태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와 관련이 있어요. 계속해서 <clears throat> 이 절에 다시 연로한 남자들의, 남자들이 맑은 정신을 가지며 신중하고 절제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에서 건전하게 하고 연로한 여자들도 그와 같이 하여 거룩함에 합당하게 처신하도록 하며 거짓으로 비난하지 말고 자기를 많은 술에 내주지 말며 선한 것들을 가르치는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은 그들이 젊은 여자들을 가르쳐서 맑은 정신을 가지며 자기 남편을 사랑하고 자기 자녀들을 사랑하게 하며 신중하며 정숙하고 가정을 보살피며 선하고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모독을 받지 아니하리라. 예, 성경은 나이 든 사람이 젊은 사람을 가르쳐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정상적으로 성장한다면 일정한 나이가 되면 자기보다 젊은 사람들을 능히 가르칠 수 있, 있고요. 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연로한 여자들도 그와 같이 하여 거룩함에 합당하게 처신하도록 하며 거짓으로 비난하지 말고 자기 남편을 사랑하고 자기 자녀들을 사랑하게 하며 신중하며 정숙하고 가정을 보살피며 선하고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주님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은 거짓으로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한 자매는 남편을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며 정숙하고 가정을 보살피고 선하고 자기 남편에게 순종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고요. 교회를 돕는 길이고요. 또 가정을 세우는 길이고요. 형제 자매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 길입니다. 이러한 것은 인기 있는 교리는 아니지만 성경에 의하면 건전한 교리예요. 신앙이 성숙한 자매들은 자기보다 어린 자매들에게 자기 남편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우리나라 여자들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은 아마 티비 드라마일 거예요. 하지만 드라마는 남편을 성경적으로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죠. 영화나 잡지나 인터넷 동영상도 마찬가지예요. 건전한 교리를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밖에 없고요. 젊은 자매들에게는 그 말씀대로 살아온 살아있는 본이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평생을 살아온 영적으로 성장한 자매만이 그러한 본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육체는 약해지지만 마음은 더 강해지고 이해력은 더 넓어질 수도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다 나약한 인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또 다른 사람의 상황과 문제와 환경과 마음과 인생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됩니다. 이해해 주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좀 더 관대해지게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영적으로 성장할수록 일반적으로 이러한 성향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성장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도구로 사용하기보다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는 도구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진정한 도움이 돼요. 나이가 들면 주님을 위한 사역을 많이 할 수는 없지만 다른 형제들을 돕는 섬기는 일은 계속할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사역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섬기는 거예요. 이게 사역입니다. 지식은 우쭐대게 하지만 사랑은 세워줍니다. 다른 사람보다 자신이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마음으로는 결코 누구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종의 형체를 취하시고 사람의 모습이 되셔서 자신을 낮추신 그런 마음, 또 바울이 자신을 죄인들 중에 우두머리라고 생각한 그 마음이, 그런 마음이 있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거죠.
이십육 절 다만 책무를 지키기 위해 회중의 성막에서 자기 형제들과 함께 섬길 것이요 섬기는 일을 하지는 아니하리라. 음, 이십오 년간 열심히 성막에서 섬긴 레위인은 이제 그 일에서 은퇴를 하게 되죠. 이제는 더 이상 헌물을 자르는 거친 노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다른 레위인 형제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을 섬기는 일을 합니다. 그는 더 이상 고된 육체 노동을 하지는 않지만 다른 형제들을 격려하며 함께하는 겁니다. 교회도 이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젊은 사람들을 격려하며 가르칠 나이 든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줄 본이 필요합니다. 말뿐 아니라 실행에 있어서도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오랫동안 해왔으며 또 건전한 교리로 평생을 단련한 그런 살아있는 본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이러한 본으로 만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본이 되어서 교회와 가정에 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